네, 오늘은 아우디 Q3의 버추얼 콕핏 클러스터 이 화면 구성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도가 뛰어난 그런 기능이라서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수온계랑 여기 연료 게이지는 아날로그틱한 방식으로 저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떠한 경우에서도 가장 중요한 저 두 개는 무조건 보여야 된다는 아우디의 안전에 대한 철학이 녹아들어 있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홈 화면에 들어가셔서 일단 설정을 눌러주세요. 디스플레이 및 밝기 들어가 주시고 아우디 버추얼 콕핏에 들어가 주십니다. 그러면 클래식, 가장 일반적인 화면 구성인데 이걸로 바꾸게 되면은 이렇게 바뀌게 되죠. 그냥 가장 일반적인 승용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설정을 눌러 보시면은 이제 어떤 항목을 띄울지 선택하실 수 있는데, 저는 오늘 날짜를 한번 띄워볼까요? 날짜를 띄우게 되면은 이렇게 왼쪽 클러스터에 날짜가 뜨죠. 소비 디스플레이를 선택하면은 연비가 이렇게 뜨게 되고, 평균 속도, 주행시간, 주행거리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띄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포츠 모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레드 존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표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소비 디스플레이 같은 이런 위젯까지 아까와 동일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짜도 똑같이 지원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살펴볼 요소는 다이나믹입니다. 다이나믹을 터치해 주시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걸 한번 볼까요? 여기에서 다이나믹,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역동적인 느낌으로 차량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는 위젯이 어디에 뜨냐면 똑같이 왼쪽 위젯으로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평균 속도, 주행 시간, 그리고 주행 거리, 마지막으로 오늘 날짜까지도 완벽하게 동기화되고 있죠. 저는 깔끔한 게 좋아서 없음 띄우고, 이렇게 버추얼 콕핏 클러스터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취향에 맞는 디자인으로 선택하셔가지고 재밌게 아우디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